안녕하세요. 어, 여러분들 행복하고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어, 뉴랜드 올네이처에서는요, 이렇게 국민칼슘이 새로 나왔습니다. 어, 국민칼슘이라고 하는 것은요, 성분 좋고 가격 좋아서 국민칼슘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. 한 달분, 한 달분, 한 달분, 그래서 이렇게 삼 개월분입니다. 어, 그리고 이렇게 포로 되어 있어서요, 어른도 좋고 아기들도 이렇게 우유 요구르트에도 같이 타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아기들도 굉장히 좋죠. 우리 뉴랜드 이 칼슘 같은 경우에는요, 어, 기능성이 네 가지가 들어있습니다. 기능성이 네 가지가 들어있는데, 어, 영국산 해조칼슘입니다. 영국산 해조칼슘은 굉장히 흡수가 잘 돼서 좋고요. 마그네슘은 어, 우리 에너지 이용에 굉장히 필요하고요. 신경과 근육 기능에도 유지하는 데도 필요하고요. 망간도 뼈 형성에 도움이 되고요. 비타민 D, 비타민 D는 칼슘과 인이 흡수되는데 굉장히 필요한데, 비타민 D는 어, 뭐 육십 대 이상 뭐 이렇게 되신 분들은 병원에 가시면 어, 비타민 D 주사 맞으시고 뭐 약 처방 받으시라고 꼭 권유를 받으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. 저 같은 경우에도 두 번이나 비타민 D 주사 맞으라 뭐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아, 됐습니다, 있습니다 그랬거든요. 여러분들 우리가 꼭 필요한 것도 기능성 네 가지고요. 그리고 저희 뉴랜드는 비타민 C가 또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비타민 C가 있기 때문에 어, 흡수하는 데도 굉장히 좋고요. 그리고 또 부재료로서 청국장 발효에 폴리감마 글루탐산이라고 하는 것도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칼슘이 흡수가 잘 되는 그런 칼슘을 드시는 게 굉장히 좋고, 효과를 내줄 수 있는 칼슘을 드시는 게 좋고, 가격도 또 착한 가격이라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. 그리고 저는요, 삼십 년 전부터 어, 칼슘을 먹었어요. 왜 칼슘을 먹었느냐면은요, 아, 이거는 내가 실속 식품이겠구나, 실속, 어, 영양을 제가 영양제를 챙겨야 되겠다 생각하고 제가 삼십 년 전부터 먹었어요. 왜 먹었냐고요? 키가 줄까봐 저는 삼십 년 전부터 먹었는데 역시 키가 아직까지 줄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굉장히 성격도 침착해졌고요. 아직까지는 그래도 관절도 친구들보다는 제가 괜찮은 편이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, 어, 칼슘이 정말 필요한 그 자녀들, 손주들 칼슘이 꼭 필요합니다. 왜냐고요? 학습 능력을 도와주기 때문이에요. 학습 능력을 도와줘서 공부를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은 곧, 어, 칼슘입니다. 칼슘을 먹이지 않고 공부 잘해라 라고 말씀하시면 안 돼요. 칼슘을 꼭 먹이고 나서 공부 잘해라, 열심히 해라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엉덩이가, 어, 의자에 쫙 달라붙어야 되잖아요. 그래야지만 공부를 잘할 수 있잖아요. 그것은 꼭 칼슘입니다. 그리고 또 골다공증 예방을 할 수 있어서 좋고요. 금이 가고 뭐 이렇게 금이 가고 넘어지고 그럴 때 금이 가는 건 괜찮아. 근데 부스러지면 안 되잖아요. 골다공증이 되면 부스러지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꼭 칼슘 필요하시고요. 그리고 또 성장기 자녀들에게는 키가 쑥쑥 자라나도록 도와주고, 그리고 청소년기에는 또 근육 골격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, 그 다음에 또 노년기에는 어, 골밀도를 좋게 해줘서 갱년기에 정말 꼭 필요합니다. 어, 갱년기에는 또 칼슘이 급격히 빠져나가잖아요. 갱년기가 되면. 그러다가 보니까 여러분들이 칼슘이 꼭 필요하고요. 그리고 또 요즘은 어, 젊은 자녀들 같은 경우에도 음료수를 먹다가 보면 음료수 한 잔이 각설탕 여섯 개예요. 각설탕 여섯 개를 먹은 거 그거 안 좋죠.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칼슘을 막 빠져나가게 해줘요. 그렇기 때문에 신경 안정이 안 돼서 막 급하고 막 승질내고 이러는 것들도 신경 안정이에요. 그래서 신경 안정을 도와줄 수 있도록 칼슘이 꼭 필요하고요. 치아라든가 이런 데에도 치아 뼈 형성 이런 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필요하고요. 또 우리가 커피를 많이 먹게 되잖아요. 커피도 이렇게 이따만한 데도 먹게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칼슘을 꼭 채워주시는 거 아주 아주 필요합니다. 뉴랜드 비타칼슘 플러스 여러분들 드시고 모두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